보내심을 받은 예배자들의 생생한 삶의 이야기. 디아스포라 투데이 워싱턴 향기가 되어 지금 시작합니다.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낮추는 섬김으로.
안녕하세요. 버지니아의 예배자 아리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저는 며칠 전에 코로나 백신 이 차 접종을 받고 나서 두통과 근육통으로 인해 이틀 동안 침대에서 쉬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쉬는 동안에 이 세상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의 순위를 제 마음대로 정해보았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세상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의 순위를 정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움 하면 먼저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 그 중에서도 바다를 좋아하는 저는 초록빛 감도는 푸른 파도가 넘실대고 하얀 갈매기가 날아다니며 금빛 모래가 반짝이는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자연뿐만 아니라 젖먹이 아기를 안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어르신을 도와주는 모습 등 삶의 현장 곳곳에서 아름다운 모습들을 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만 꼽으라면 어떤 것을 꼽아야 할까요?
지난주에 이 세 분을 만나기 전까지 제 맘속에서 제일 아름다운 모습하면 어린 아기들의 모습을 떠올렸었습니다. 유난히 아이들을 좋아하는 저는 이 아이들의 미소뿐만 아니라 우는 모습까지도 사랑스러워서 엄마 미소를 거둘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보다 아름다운 게 또 있을까 늘 생각했었는데요. 세 분의 선교사님들의 모습 속에서 아, 아름다운 것이란 이런 거구나 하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아름다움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향기가 되어 시작을 섬김이라는 찬양으로 했는데요. 이분들의 삶 속에 섬김의 아름다움이 진하게 배어 있어서 선택한 찬양곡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들려드릴 곡은 찬양곡은 아니지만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는 말이 계속 생각나서 함께 불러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어떤 만물을 지으셨을 때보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불러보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들으신 후에 저의 아름다움의 순위를 바꿔놓으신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내려두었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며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음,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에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 사람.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명예가 따르는 피아니스트 예술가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 선교사의 길을 선택하신 김혜자 선교사님을 만난 후에 제 마음에 떠오른 말씀입니다. 수요일 오후에 방송을 시작하시게 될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테크니컬한 부분을 직접 만나서 설명해드리면 좋겠다는 부탁을 받고 그분을 만나러 갈 때는 제게 별다른 기대는 없었고 그저 방송사역에 헌신하실 분을 잘 도와야겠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주차장에서 저를 기다리시는 분은 마치 청초한 여대생 같은 풋풋한 느낌마저 났고 쇼커트 머리가 너무도 잘 어울리시는데 칠십 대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아름다운 여인이셨습니다. 네 시간이 훌쩍 넘어가도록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외모에서 느껴진 아름다움은 결국 선교사님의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아름다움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 써놓으신 글들 중에서 한 편을 읽어주셨는데 그걸 녹음해 온 걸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백신을 맞고 아파서 누워있는 동안에 몇 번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저를 돌아보고 앞으로 살아갈 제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저의 마음을 울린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천육 년은 나의 제이의 인생 전환점이 되었다. 두 딸은 장성하여 제갈 길을 가고 있을 즈음 하루하루 생존자로 살아가는 내 자신의 삶이 보였다. 생존자가 아니라 사명자로서 남은 여생을 살고 싶다는 갈망이 나를 사로잡았다. 일상생활을 내려놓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로 결단했다. 남편에게 나의 뜻을 나누었더니 그도 선뜻 동의하였다. 미국의 일상의 삶, 집, 물건들을 모두 정리하고 십팔 세 유학길로 떠났던 고국으로 몇 개의 가방만을 들고 캘리포니아를 떠나게 되었다.
마음을 엄습하는 두려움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일단 떠나고 보니 마치 갇혀있던 새가 새장에서 풀려나와 하늘로 비상하는 느낌이었다. 이러한 자유함을 언제 느껴보았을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내가 정말 아끼는 동반자인 슈타인의 피아노와도 이별이다. 피아노 없이 이제는 피아노 동량으로 살아야 한다. 생존자가 아니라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김혜자 선교사님께서 이별한 것은 슈타인 피아노였습니다. 피아니스트에게 피아노는 어떤 의미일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모두 짐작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특별히 슈타인의 피아노가 어떤 피아노인지 잠시 설명해드리고 싶습니다. 천칠백칠십칠 년 시월 아우스부르크에 도착한 모차르트는 슈타인의 피아노를 처음 보고 아버지에게 쓴 편지에서 슈타인의 피아노에 대해 자신을 만족시키는 좋은 피아노를 만났다고 하였다. 슈타인의 악기가 모차르트 음악의 밝은 멜로디와 경쾌한 리듬을 표현하기에 적절하였기 때문이었다. 천칠백칠십칠 년에서 천칠백팔십삼 년 사이에 제작된 슈타인 피아노는 구조적으로 가볍고 빠른 모차르트의 음악을 표현하기에 적당하였으며 좋은 악기를 만난 모차르트는 피아노 음악의 작곡이 늘어나게 되었다. 이 시기 완성도 있는 독주 소나타와 변주곡들이 작곡되면서 건반악기의 기교와 음역의 사용이 늘어나게 되었으며 표현이 다양해지게 된다. 이 시기에 모차르트의 건반음악의 변화를 악기의 발달이라는 측면으로만은 설명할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동시대 악기인 슈타인의 건반악기가 모차르트의 기악음악의 작곡에 미치는 영향은 흥미로운 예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읽어드린 글처럼 모차르트의 작곡에 영향을 미칠 만한 슈타인 피아노와의 이별은 영창 피아노의 창업주이신 아버지의 밑에서 다섯 살 때부터 피아노와 함께한 인생을 산 김혜자 선교사님께는 큰 결단이었을 것 같은데요. 이미 천구백구십삼 년에 러시아에 선교여행을 갔다가 일만여 명이 모인 러시아 레닌그라드 경기장에서 연주하는 중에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우는 모습을 보았고, 연주 후에는 마음이 불안했는데 찬양 연주를 들으며 놀라운 평안함을 느꼈다고 말하는 것을 보고 찬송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일생 동안 피아니스트로 훈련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뜨거운 감동과 함께 땅끝까지 증인이 되고 싶은 소망을 가지시고 실제로 그렇게 사신 김혜자 선교사님이었기에 힘들 수도 있었을 슈타인 피아노와의 이별 후에 피아노 동냥을 해야 할 상황 앞에서도 자유함을 누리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김혜자 선교사님은 그 후 전 세계를 다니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곡을 연주하시는 음악 선교사로 열방을 섬기셨고 특별히 영국 웨일즈에서 교회들이 술집으로 변하는 안타까운 유럽 교회를 품고 찬양을 통한 부흥과 새롭게 하심을 구하며 열정적으로 사역하셨습니다. 칠십 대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모습을 유지하시는 비결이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찬양 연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선물로 주신 피아노 연주곡 씨디를 들으면서 이 아름다운 찬양 연주를 다음 세대들이 항상 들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는 소망이 생겨서 다음 세대와 가정을 위한 교육기관인 에스티에스 에듀케이션 웹사이트에서 클릭 한 번으로 바로 선교사님의 찬양 연주를 들을 수 있도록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남미, 유럽, 오세아니아, 동남아 등 이민교회들을 연결하여서 버추얼 피아노 선교 콘서트도 열리면 좋겠다는 마음을 나눠주신 박신욱 선교사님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께서도 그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생존자가 아닌 사명자로 살아오신 김혜자 선교사님의 피아노 연주곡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느니라. 몇 년 전에 어린이 선교학교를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이 선교사님들이 하는 일이라고 가르친 기억이 납니다. 이 세상에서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고 누군가 제게 묻는다면 저는 서슴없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으로 대답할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가장 중요한 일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일이고, 성령께서 임하시면 우리는 증인의 삶을 기쁘게 순종함으로 살아가야 할 것이고, 이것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그 중요한 일을 목숨처럼 여기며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시며 삼십여 년을 선교사로 사신 박신욱 유혜숙 선교사님께서 이천십오 년에 쓰셨던 선교 편지의 한 부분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문안드립니다. 지난 삼 개월 저희 부부는 한국과 북미의 몇 도시를 방문하였습니다. 결혼 이후 삼십여 년간 선교사 준비로 또 선교사로 일하며 살았던 곳이 열 개 도시에 열아홉 번 이사를 했습니다. 평균 일 년 반 만에 한 번씩 이사를 한 셈입니다. 이제는 다 컸지만 엄마 아빠라고 따라다녔던 아이들에게 미안하고 말없이 함께 해준 아내가 고맙습니다. 스페인에서 또 몇 개 도시에서 몇 번의 이사를 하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가는 곳마다 전도의 문이 열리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떠나는 일에는 전문가가 되었을 법도 한데 지난 십 년 살았던 남가주를 떠날 준비가 쉽지 않습니다. 버리는 연습이 아니라 이제는 다 버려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버리는 연습이 아니라 다 버리시고 그 길을 선택하신 선교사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처음 아르헨티나로 갈 때에는 성경 한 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십오 년이 지나 스페인 선교를 준비하면서 특별히 세속화된 스페인의 도시들을 생각하면 성령님의 능력이 필요함을 절실히 느낍니다. 첫 선교지로 나갈 때는 전해야 할 메시지가 중요했다면 마지막 선교를 준비하는 지금 더욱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은 복음을 담는 그릇인 메신저, 선교사 자신입니다. 성령님이 사시는 성령의 전이 된 선교사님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며 꼭 이뤄내야 할 마지막 때의 선교를 박진욱 선교사님께서는 선교는 교회가 함께합니다에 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기 전까지는 집을 떠나서 비행기를 타고 태평양을 건너고 서부에서 동부로 진행된 한 달여간의 긴 사역 일정의 영향으로 무척이나 피곤해 보이셨는데, 선교는 교회가 함께합니다 라는 말씀을 시작하시면서부터는 마치 하나님을 만나고 온 후에 모세의 얼굴이 이랬을까 싶을 만큼 생기가 오르셔서 이십 대의 젊은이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은 이렇게 사람을 한순간에 달라 보이게 하는구나 하는 전율 속에서 선교사님께서 나누어 주시는 비전을 들었습니다. 한 교회 한 교회가 따로 하는 선교가 아니라 한 나라와 민족과 그 땅을 품고 교회들이 연합하고 선교사님들이 연합하셔서 함께 선교하는 것이 마지막 시대에 해야 할 선교의 모습이라는 말씀에 크게 공감하면서 저는 바벨탑을 떠올렸습니다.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성을 쌓은 교만으로 언어가 흩어졌는데, 이제 마지막 때의 사람들은 다시 수많은 기술 개발로 세계 곳곳을 빠르게 오가며 정보를 통합하며 지구 전체를 통합하여 관리하려는 보이지 않는 국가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염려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또 다른 바벨탑을 쌓아가고 있는 듯한 지금 이 시대에 교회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 거대한 악의 세력을 막아낼 하나님의 군대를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이 선교는 교회가 함께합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들은 대규모의 군단을 조직하고 덤벼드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각자 흩어져서 일개 소대들로 남아있다면 과연 이 영적 전쟁에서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해보면 초를 다투게 빠른 속도전의 시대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필요한 자원을 조달받으며 함께하는 선교의 중요성은 말할 필요조차 없을 만큼 당연한 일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흩어지라 하셔서 흩어진 자리에서 시간이 흐르자 다시 내 교회라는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며 떠나는 일에는 전문가가 될 법도 한데 여전히 떠나는 것이 힘겹게 느껴진다는 선교사님의 고백처럼 우리가 마땅히 내 교회의 문을 열고 지역교회와 열방의 교회들과 함께 선교해야 하는데 익숙한 방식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은 우리의 본성 때문에 우리가 여기가 좋소이다 하고 머물러 있는 불순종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성령님의 음성이 우리 모든 교회 가운데 한 음성으로 들리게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 함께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우리가 서로 감싸며 사랑한다면 약속된 축복이 임하시리라. 우리가 하나 되어 함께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우리가 서로 낮추며 용서한다면 약속된 축복이 임하시리라. 향기로운 기름이 흘러 흘러 축복의 이슬이 시온을 적시며 차고 넘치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귀하고 아름다운 영원히 아름다운 시온의 생명이라.
귀하신 지비에스 애청자 여러분도 생존자가 아닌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호와 니시, 승리하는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이 땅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 우리가 할 일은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에 따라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 손잡고 동행하는 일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이곳에 계신 성령님을 환영하며 찬양 올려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맘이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존재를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한 번 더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삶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